들은 정기적으로 다수의 가정을 방문해 가스 안전 상태를 점검합니다. 방문하는 집들의 거주자를 사전에 알 수 없으며 이 업무를 수행하는 대부분이 여성입니다. 이 때문에 그들은 성범죄나 강력범죄에 취약할 수 있으며 현재로서는 충분한 보호장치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검사원들은 하루에 약 200가구를 방문하며 19년차 경력에도 불구하고 낯선 사람의 집에 들어서는 것은 여전히 불안한 경험이 됩니다.
너무 무서운 집에 갈 때는 저희 딸한테 전화를 해요. 야, 엄마 이 집에 들어간다. 1분에 한 번씩 전화 좀 해줘라.
2년 전에는 감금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보일러실을 간다고 하니까 그분이 못 가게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화를 내시면서 문을 잠근 거예요.
20분 넘게 위협이 이어졌는데 그 일 잊고도 분기마다 그 집을 다시 가야 합니다.
잘못했으니까 문 열어주시라고 그러니까 한참 뒤에 문을 열어주셨어요. 1년에 4번 정도는 가야 돼요, 그 집에. 저는 아는 척을 안 해요. 무서워서.
2019년 울산에서 감금과 성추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접촉 없이도 성적 불쾌감을 주는 상황이 종종 벌어집니다. 가스 점검원의 일은 가정 방문이 필수이기 때문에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으나 안전조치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점검용 기계는 긴급 호출 기능이 설치되어 있으며 이를 누르면 회사에 연결되어 즉시 대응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기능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는 업체별로 차이가 큽니다. 한 업체는 신고 후 1분 내로 확인 전화가 왔지만 다른 업체는 1시간이 넘도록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일부에서는 112와 직접 연결되는 시스템을 요구했으나 관련 법안은 진전이 없습니다. 또한 전자발찌를 찬 사람과의 불편한 만남 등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적인 조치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단독으로 업무를 수행해야 하기 때문에 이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전국에 있는 가스 점검원 중 99% 이상이 여성으로 총 인원은 약 5,600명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638-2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